Don't you know that someday I'll be living a dream? Lying on a subway, killing time in between. Am I going out of focus? Is it harder to see? If you look a little closer, we got nowhere to be.
네. 아, 그럼 얼마예요? 영민 차 어딨어? 아, 그래요? BMS 사브 스코프 저기.
먹은 게 깨끗하긴 해요.
영민이 차 어딨어?
먹을 게 깨끗하긴 해요.
그거 앞에 트렁크 아닌가?
진짜 되게
내가
안 거야.
고지를
국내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등록증상으로 보험을 한 거는 내가 국내에 있는 그냥 다 그냥 아니야, 오히려 보험료는 싼 게 왜 그러는지 알아? 보험료는 단순 보험상품이 등록돼 있는 차량 가입으로 다 나뉘기 때문에 연식이 올라가고 그러면은 보험료는 차량 가입일수록 떨어지고 늘어나고 보험에 따라 그 가격으로 잡아주세요. 그래서 그거에 맞는 그 가격에 7% 얻어요. 등록세는.
편하게 앉아보셔도 돼요.
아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.
이게 원래 델타항공에서 쓰던 기내 그 선반인데 이거
나 맨 마지막에 나 요새 패딩 아니 사람 되게 무한하게 되게 사람 속 좋은 사람 같아.
야, 싸고.
네. 가겠습니다. 일로 갈까?
야, 싸고. 얘는 출고부터 이 네이비 모델인 거예요?
네, 그랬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저도 이거는 제가 16살 때부터 이게 제 드림 카였어요.
아, 사브 900이요? 네.
드림 카였는데, 근데 제가 좋은 기회에 그러니까 드림 카여서 제가 나중에 꼭 뭐 성공은 아니지만 돈 벌면 제가 이 차를 꼭 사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에 제가 한국에서 사게 돼가지고
아, 네. 네. 와, 진짜 이거 돈 주고도 못 구하잖아요, 요즘에.
이게 참 저도 운이 좋았죠. 네.
진짜.
그래서 이거랑 공랭식 포르쉐 꼭 제가 타고 싶었는데.
아, 역시. 진짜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찾았는데 너무 없는 거예요.
아, 정말요? <laughs>
진짜 나중에 외국가 살 기회 있으면은 외국에서 들여와야겠다.
꼭 사가지고 있어요.
그 생각으로 진짜 요즘에는 좀 네, 타고 다녀요, 저.
<laughs> 아, 진짜요? 아, 어떤 차 타세요?
프라이드랑 G3 이렇게 두 개.
저 프라이드 왜건도 있어요.
아, 외국.
네.
와.
네.
<laughs>
저 프라이드 제가 한국 그 국산 차종이 제가 갖고 이쪽
아, 네.
네.
왜건 그 제가 국산 차종에 갖고 싶었던 차가 각그랜저랑 각그랜저 그것도 세로 그릴 오리지널이랑 그 프라이드 왜건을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.
네. 아. 네. 네. 아.
그래서 그 두 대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그 두 대, 그 다음에 사브 두 대, 그 다음에 그냥 데일리로 타고 다니는 편한 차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.
네. 아, 중복대.
이제 더 이상 애들 안 하려고요. 너무 힘들어요.
그죠? 사브 2대 갖고 계시네.
아이고, 짧게 드라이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이 정도만이라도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자, 클레식카 코리아. 야, 와우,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이쪽으로 제가 전화드릴게요. 바로 닫아버리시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
Watercolor sunset love.